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어, LG X500이 있는데요. 오백이 있고, 그 전에 제가 배터리 테스트를 해보겠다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다른 스마트폰도 같이 비교를 하면서 배터리가 얼마나 오래 가는지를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동일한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, 어, 유튜브에 있는 동일한, 어, 재생 목록을 동시에 재생하도록 시켰고요. 지금 다 모든 스마트폰 다 충전 중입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충전을 다, 어, 케이블을 뽑아서 충전을 안 한 상태로 이제 방전시키면서 테스트 할 거고요. 화면 밝기는 다 백 퍼센트로 동일하게 뒀고, 어, 그리고 그 이게 유튜브 영상 재생하기 때문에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가 있는데, 어, 엑스 오백이나 엑스 삼백, 아, 엑스 사백, 네, 모델 같은 경우에, 어, 오 기가헤르츠는 연결 안 되고 이 점 사만 연결되기 때문에 다 모두 다 이 점 사로 연결 일부러 시켰습니다. 어, 최대한 같은 조건으로 맞춰놓은 상태로 테스트할 거고요. 지금 테스트할 그, 어, 메인 스마트폰은 엑스 오백, 네, 배터리가 어, 많이 들어가 있는 엑스 오백 이걸 이용해서 테스트를 할 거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네, 보면, 어, 전작인 엑스 사백 모델, 네, LG X500 모델도 같이 테스트할 겁니다. 이렇게 하면은 전작 모델과 두 개 비교했을 때 얼마나 더 오래 가는지 확인이 되겠죠. 근데 다른 스마트폰도 같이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. 모두 다 같은 밝기로 했고요. 어, 갤럭시 에스 에잇 플러스와 아이폰 세븐 플러스, 그리고 지 프로 투, 그리고 엘지, 어, 지 식스와, 어, 브이 트웬티까지 다 동시에 놓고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스마트폰, 스마트폰이 꽤 많기 때문에, 음, 배터리가 실제로 얼만큼 오래 가는지 정확한 테스트가 더 될 것 같아요. 어, 아주 정확한 테스트하기 위해서 캠코더를 계속 켜놓고 녹화를 계속 할 겁니다. 그리고 저도 계속, 계속 지켜보고 있을 거고요. 그러면 분명히 어느 스마트폰은 먼저 꺼져서 그냥 끝난 스마트폰이 있을 텐데, 그때 하나하나씩 다 기록을 해서, 어, 언제 꺼졌는지 확인을 해 둘 겁니다. 그러면은, 어, 스마트폰에, 어, 지금 확인 되겠죠. 이렇게 어떻게 얼-, 어느 거는 몇 시간 정도까지 갔고, 네, 지금 테스트하는 거는 화면 밝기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, 어, 일반적인 사항은 좀 아니긴 합니다. 밝기 자동으로 두면 아마 좀 더 밝기가 어두워질 테니까요. 네, 그 점 참고하시고, 어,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부터 테스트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엄청 배터리 시간 측정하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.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, 어, 중간에 제가, 어, 계속 지켜보고 수치를 확인하긴 했지만 중간에 놓치는 걸 대비하기 위해서 캠코더로 실제로 길게 장시간 촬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물론 잠들기 전까지는 계속 체크를 하고 있었고요. 근데 몇 시간씩 체크하고 있다가 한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체크하고 있다가 너무 힘들어서 잠깐 누워 있었는데 그때 이제 배터리가 다 나가버렸어요. 그래서 차례로 확인을 해봤습니다. 여기 지금 스마트폰이 쭉 있는데, 음, 배터리가 제일 먼저 떨어진 건 아무래도 이게 구형폰, 네, 옛날 폰이었는데, 어, LG GPro 투 같은 경우에는 세 시간 사 분 만에 배터리가 떨어졌습니다. 근데 배터리가 떨어지는 걸 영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걸 측정할지 아니면은 십오 퍼센트까지, 네, 십오 퍼센트 되면 이제 충전하는 경고가 뜨는데 그때까지 할까 측정하다가, 음, 아무래도 그 확인하는데 좀 용이하게 위해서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걸 기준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 세 시간 사 분 사십육 초가 걸렸습니다. LG GPro 투가. 그 다음에 조금 시간이 흘러서, 어, 의외였습니다. 여기 보면 엘지 브이트웬티가 있는데요. 브이트웬티가 배터리가 좀 빨리 떨어지더라고요. 세 시간 삼십육 분 사십이 초 만에 배터리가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조금 시간이 흘렀습니다. 네, 세 시간은 좀 너무 아무래도 짧은 감이 있죠. 좀 더 시간이 걸려서 한참 기다, 기다리고 있다가 다섯 시간 육 분 사십사 초 걸려서, 어, 엘지 지식스가 배터리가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. 어, 그 다음에, 어, 또 조금 시간 흐른 다음에, 어, 엘지, 어, 엑스 사백이 다섯 시간 삼십구 분 사십이 초 만에 배터리가 떨어졌습니다. 어, 그래서, 음, 다섯 시간에 떨어진 게 이제 이 두 가지. 네. 어떻게 보면은, 어, 엘지 지식스보다, 어, 엑스 사백이 배터리가 조금 더 오래 간다고 볼 수 있어요. 네. 지금 이렇게 떨어졌고, 그 다음에 또 조금 시간이 흘러서, 어, 아이폰 세븐 플러스가 다섯 시간 사십팔 분 이십칠 초 만에 배터리가, 어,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을 때 경고가 일어나지 않아요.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을 때 경고가 뜨는데, 그래서 제가 이십 퍼센트부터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배터리가 언제 떨어지나 하고 있다가 십오 퍼센트 딱 떨어졌을 때 시간을 측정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다섯 시간 사십팔 분 이십칠 초 만에 배터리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남은 스마트폰이 두 가지였는데, 어, 갤럭시 에스 에잇 플러스와 그리고 L, 이번에 주인공인, 네, LG X500 두 가지가 남았었는데, 계속 배터리가 보니까 그때도 막상 제가 기억하기로는 배터리가 한 오십 퍼센트 조금 넘게 남아 있었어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다른 폰은 다 떨어졌는데 배터리가 이렇게 많이 남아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배터리가 많이 남아 있었어요. 그래서 시간이 한참 흘렀습니다. 그 뒤로 한참 흐르고 흘러서 갤럭시 에스 에잇, 어, 플러스가 배터리 십오 퍼센트가 떨어지는데 아홉 시간 삼십칠 분 이십 초가 걸렸습니다. 네, 꽤 시간이 많이 흘러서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갤럭시 에스 에잇 플러스도 배터리가 꽤 오래 가네요. 그리고 갤럭시 에스 에잇 플러스가 완전히 배터리가 다 떨어지는데 열 시간 오 분 이십 초가 걸렸습니다. 그래서 열 시간 오 분 이십 초 만에 배터리가 완전 다 떨어져서 화면이 꺼져 버렸어요.
그리고, 어, 그러고 나서 또 시간이 한참 더 흘렀습니다. 혼자 남았죠. 혼자 살아남아서 화면을 계속 밝히고 있었는데, 어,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진 게 열한 시간 구 분 구 초 만에, 어, 화면에 이제 십오 퍼센트 남았다 하고 경고가 떴습니다. 어, 열한 시간 구 분입니다. 네, 확실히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 걸린 시간이 엄청나게 길었어요. 그래서 제 생각에 화면 밝기를 최대 백 퍼센트로 하고, 어, 테스트해서 이 정도인데, 만약에 일반적인 작업 좀 쓰다가 끄다가 쓰다가 끄다가 그렇게 사용하면 더 길 것 같아요. 배터리가 훨씬 더 하루는, 어, 하루 내도록 사용해도 배터리 충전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LG X500이 배터리가 완전히 다 떨어지는데 열한 시간 삼십칠 분 사십삼 초가 걸렸습니다. 열한 시간 삼십칠 분입니다. 네, 엄청나죠? 네. 그 조-, 조금만 더 시간을 더하면 열두 시간 정도 가까이 켜 있었던 겁니다. 어, 제가 테스트했던 거는 화면 밝기를 다 백 퍼센트로 일부러 했습니다. 그래야, 어, 주변에 이제 광이, 이게 왜냐면은 밤에 테스트하고 밤 새벽 내도록 테스트했는데 아침에 빛이 밝아오니까, 어, 이게 주변의 광이 계속 변경이 돼서, 어, 어떻게 보면 다른 영향을 받을까봐 일부러 화면 밝기는 백 퍼센트로 했는데요. 아, 백 퍼센트로 해보니까 확실히, 음, LG X500의 진가가 보이는, 어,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시간이 엄청나게, 어, 오래 사용 가능하더라고요. 충전 같은 경우에는, 어, 제가 이제 배터리가 완전 다 떨어진 상태로, 네, 배터리가 다 떨어진 상태로 충전을 해봤는데 한 시간 사십이 분 정도 걸려서 다 충전이, 만충전이 되더라고요. 어, 이 엑스 오백 같은 경우에는 구 볼트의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. 기본 어댑터가 구 볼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엑스 사백 같은 경우에는 오 볼트까지만 지원합니다. 그래서 고속 충전은 안 되고요. 엑스 오백은 고속 충전이 됩니다. 그래서, 음, 두 시간이 조금 안 되는 시간에 다 충전을 시켜서 열한 시간 넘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. 네, 엄청나게 길게 사용 가능합니다. 네. 어, LG 엑스 오백은, 어, 에스케이티 모델이고요. 그리고 엘지 T 프로듀서의, 어, 활동을 위해서 대여를 받아서 작성을 했습니다. 대여를 받아서 테스트했고요. 그리고, 음, 확실히 배터리 오래가는 스마트폰이었고, 어, 앞으로 이 스마트폰과 네, 엑스 사백을 비교하는 내용에 대해서도 곧 올릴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미 영상 올려둔 거에도 보면 이제 전면 카메라가 좀 좋게 바뀌었다는 부분, 이런 부분도 확인 가능하고, 그리고 에스케이티의 빠른 엘티이 데이터도 이용할 수 있는, 네, 그런 스마트폰입니다. 최근에 에스케이티에서 통신망에 대해서 투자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좀 아무래도 좀 저렴한 비용으로 좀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폰, 네, 데이터 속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폰입니다.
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고요. 그럼 제가 테스트할 수 있는 내용들은 많이 테스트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테스트 진짜 예, 시간 엄청나게 많이 걸렸네요. 제가 이거 한다고 어, 그 전에 어떻게 테스트 해야 될지 다 여러 번 테스트 해보다가 했거든요. 근데 어떨 때는 이 테스트하는 도중에 중간에 어떤 폰이 먼저 꺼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다시 또 테스트 처음부터 다시 다 충전시켜 놓고 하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케이블이 엉망이죠. 충전하느라고 엉망인 겁니다. 그래서 중간에 어, 잘못 테스트 될까봐 계속 지켜보고 있느라고 되게 힘들었는데요. 네, 고생한 거 생각하셔서 어, 좋아요 버튼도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남-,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